카메라 앞에서는 완벽한 연기 력과 매력적인 미소로 대중을 사로잡지만 카메라 뒤에서는 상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주변인들을 실망시키는 배우들이 있다. 대중이 만들어준 인기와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며 오만함과 무례함으로 논란의 중심에 선 스타들. 그들의 천사 같은 이미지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실체를 파헤쳐본다. 일. 유아인 천재 배우의 가면 뒤에 숨겨진 오만함과 위선. 유아인은 스크린을 압도하는 카리스마와 연기 괴물이라는 찬사가 아깝지 않은 배우였다. 그는 사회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 소셜테이너로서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여겨졌다. 하지만 그의 거침없는 행보는 점차 소신이 아닌 오만으로 비치기 시작했다. 인터뷰 중 민감한 질문에 그런 평가는 지겹다며 나를 세우거나 팬들의 소중함을 잊은 듯한 태도를 보인다는 구설수가 끊이지 않았다. 팬들이 나를 키웠다고 하지만 나를 성장시킨 것은 차라리 나 자신이라는 식의 발언은 그를 지지했던 팬들에게마저 깊은 상처와 배신감을 안겨주며 논란의 불을 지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자신을 비판하는 네티즌과 밤새 설전을 벌이며 키보드 워리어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까지 얻었다. 대중과의 소통을 거부하고 스스로 고립을 자초한 것이다. 결정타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을 뒤흔든 마약 스캔들이었다. 프로포폴, 대마, 코카인, 케타민, 졸피뎀 등 무려 오 종 이상의 마약류를 상습적으로 투약한 혐의는 그가 쌓아올린 모든 것을 한순간에 무너뜨렸다. 그가 출연 예정이었던 넷플릭스 대작 승부, 종말의 바보 등은 줄줄이 공개가 연기되거나 전면 재촬영에 들어갔고 광고계에서는 그의 얼굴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졌다. 대중은 그의 연기력에 감탄했을지언정 그의 인격까지 사랑했던 것은 아니었다. 특히 사회의 부조리를 날카롭게 비판하던 그의 소신 발언들은 마약 스캔들 이후 역겨운 위선으로 낙인 찍혔다. 천재 배우의 가면 뒤에 숨겨져 있던 오만과 독선, 그리고 상습적인 불법 행위는 대한민국 연예계에 지울 수 없는 상처와 함께 대중에게 깊은 배신감을 남겼다. 이. 김우빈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와 진정한 인간미를 얻다. 모델 출신 배우 김우빈은 데뷔 초 드라마 상속자들의 최영도처럼 차갑고 반항적인 이미지로 큰 인기를 끌었다. 하지만 그의 이미지는 스크린 밖에서도 이어졌다. 신인 시절 촬영 스태프에게 불친절하다는 소문, 팬들에게 무뚝뚝하다는 후기가 퍼지면서 인성 논란이 불거졌다.
그의 날카로운 눈매와 큰 키, 다가가기 힘든 분위기는 오만함의 상징처럼 여겨지기도 했다. 몇몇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그가 스타병에 걸렸다는 쓴소리가 나오기도 했다. 그는 마치 세상에 불만이 가득한 반항아 캐릭터를 현실에서도 연기하는 듯 보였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스물여덟 살의 젊은 나이에 비인두암 진단을 받고 모든 활동을 중단했을 때 그의 인생은 백팔십 도 바뀌었다. 이 년이 넘는 힘든 투병 생활을 이겨내고 이천십구 년 청룡영화상 시상자로 대중 앞에 다시 섰을 때 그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구십 도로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그의 모습에서 과거의 오만함은 찾아볼 수 없었다. 얼굴에는 겸손함이 묻어났고 떨리는 목소리로 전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주변 사람들과 기다려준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함이 배어 있었다. 그는 인터뷰에서 아픈 이후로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 당연했던 것들이 사실은 당연한 게 아니었다. 숨 쉬는 것 하나에도 감사하게 됐다고 고백했다. 투병 전이 그가 차가운 스타였다면 돌아온 그는 따뜻한 인간이었다. 김우빈의 이야기는 한 인간이 생사의 기로라는 역경을 통해 어떻게 내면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로 대중은 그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삼. 남주혁 국민 남친 이미지의 추악한 배신. 남주혁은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백이진처럼 맑고 순수한 이미지로 국민 남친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톱스타 반열에 올랐다. 그의 훤칠한 키와 소년 같은 미소는 여심을 흔들기에 충분했고 그의 필모그래피는 순수하고 정의로운 청춘의 아이콘으로 채워졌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그의 완벽한 이미지의 균열을 일으키는 충격적인 폭로가 터져나왔다. 바로 학교 폭력 의혹이었다. 학창시절 친구들을 괴롭히고 빵 셔틀을 시켰으며 스마트폰 데이터 핫스팟을 강제로 켜게 했다는 등 매우 구체적인 주장이 제기된 것이다. 한 피해자는 남주혁이 포함된 무리가 자신을 강제로 스파링하게 했다고 주장하며 당시의 굴욕감을 토로했다. 소속사는 전혀 사실무근이라며 즉각 부인하고 최초 폭로자와 기자 등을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섰지만 나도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이들의 추가 폭로가 꼬리를 물고 이어지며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과거 촬영장에서 보인 차가운 태도와 무뚝뚝한 언행들이 재조명되며 그의 순수한 이미지는 산산조각 났다. 대중은 스크린 속 다정다감한 백이진의 모습과 너무나도 상반되는 과거의 행적에 큰 배신감을 느꼈다. 진실 공방은 여전히 법정에서 진행 중이지만 결과와 상관없이 국민 남진 남주혁의 이미지는 이미 회복 불가능한 타격을 입었다. 이번 사건은 스타의 과거가 현재의 발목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대중이 만들어준 이미지가 얼마나 허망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씁쓸한 예가 되었다. 사. 강동원 완벽함의 그늘. 소통 부재와 역사인식 논란. 강동원은 씨지로 빚은 듯한 완벽한 외모와 철저한 신비주의 전략으로 데뷔 이래 최고의 자리를 지켜온 배우다. 그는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을 극도로 꺼리며 오직 작품으로만 이야기하는 배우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그의 신비주의는 때때로 불친절과 오만으로 비춰졌다. 기자회견장에서의 단답형 대답, 팬사인회에서의 차가운 표정은 여러 차례 구설에 올랐다. 원래 성격이 낯을 가린다는 해명에도 불구하고 팬 서비스가 부족하다는 비판은 그의 이름 뒤에 늘 따라다녔다. 특히 그를 둘러싼 가장 큰 논란은 이천십칠 년 터진 친일파 후손 논란이었다. 그의 외증조부가 친일인명사전에 등재된 인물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역사인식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다. 더욱 문제가 된 것은 논란 초기의 미숙한 대응이었다. 소속사 측이 관련 게시물을 삭제하려는 시도가 알려지면서 여론은 역사를 지우려 한다며 더욱 악화되었다. 강동원은 뒤늦게 장문의 사과문을 발표하며 부끄러운 과거를 정확히 인지하고 반성하겠다고 고개를 숙였지만 그의 완벽한 이미지에는 씻을 수 없는 오점이 남았다. 대중은 더 이상 스타의 외모나 신비주의에 열광하지 않는다. 올바른 역사인식과 진정성 있는 소통이야말로 진정한 스타의 조건임을 강동원 논란은 명확히 보여주었다. 오. 이병헌 연기의 신, 그러나 반복되는 사생활의 그림자. 이병헌은 할리우드까지 사로잡은 대한민국 대표 배우다. 연기의 신이라는 별명처럼 그의 압도적인 연기력에 이견을 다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그의 이름 뒤에는 늘 인성 논란과 사생활 스캔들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닌다. 팬미팅에서 보인 무심한 태도, 동료 배우들과의 불화설 등은 꾸준히 제기되어 왔다. 그를 나락으로 떨어뜨린 사건은 이천십사 년 터진 오십억 협박 스캔들이었다.
모델 이지연과 걸그룹 멤버 다희와 술자리에서 나눈 음담패설이 담긴 동영상을 빌미로 오십억 원을 요구하는 협박을 당한 이 사건은 유부남이었던 그의 도덕성에 치명타를 입혔다. 특히 너의 머릿속엔 내일, 로맨틱, 성공적이라는 그가 보낸 메시지는 대중의 조롱거리가 되었다. 당시 아내 이민정이 임신 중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중의 비난은 극에 달했다. 그는 기자회견을 통해 눈물로 사죄했지만 대중의 마음은 싸늘했다. 놀랍게도 그는 이후 영화 내부자들 등에서 신들린 연기를 선보이며 배우로서 재기에 성공했다. 대중은 그의 사생활을 비난하면서도 그의 연기에는 돈을 지불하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였다. 하지만 사생활이 문란한 배우라는 주홍글씨는 여전히 그를 따라다닌다. 이병헌의 사례는 아무리 뛰어난 재능을 가졌더라도 대중의 신뢰를 잃으면 언제든 추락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교과서적인 예다. 육. 이서진 까칠한 엘리트의 민낯. 예능이 드러낸 본성. 이서진은 뉴욕대 출신이라는 학력과 금융가 집안이라는 배경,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엄친아의 대명사로 불렸다. 드라마 다모, 이선 등에서 그는 늘 젠틀하고 지적인 역할을 도맡아왔다. 하지만 예능 프로그램은 그의 숨겨진 모습을 세상에 드러냈다. 티비엔 꽃보다 할배를 시작으로 나영석 피디의 여러 예능에서 그는 끊임없이 투덜대고 제작진에게 까칠하게 구는 모습을 보였다. 처음에는 이것이 츤데레 매력 혹은 예능 캐릭터로 받아들여졌지만 반복되는 모습의 원래 성격이 저런 것 아니냐는 의심이 피어올랐다. 짐꾼 역할을 하면서 하기 싫다, 망했네를 연발하는 그의 모습은 드라마 속 캐릭터와는 백팔십 도 달랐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거리를 두는 모습은 그의 엘리트 이미지를 오만함으로 변질시켰다. 그는 팬들에게 다정하기보다는 솔직하고 직설적인 화법을 구사했고 이는 일부 팬들에게 상처가 되기도 했다. 물론 그의 솔직하고 꾸밈없는 모습에 매력을 느끼는 팬들도 있지만 많은 대중은 그의 까칠함에 불편함을 느꼈다. 이서진은 예능을 통해 제이의 전성기를 맞았지만 동시에 드라마 속 젠틀한 이미지를 잃고 까칠한 투덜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얻게 되었다. 예능이 그에게 독이 되었는지 약이 되었는지는 여전히 논쟁거리다.
칠. 김정현 사랑에 눈 멀어 프로의식을 내던진 배우. 김정현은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등으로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이며 주목받던 유망주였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드라마 시간 촬영 현장에서 보인 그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그의 배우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그는 상대 여배우인 소녀시대 서현과의 스킨십 장면을 극도로 거부하고 제작 발표회 내내 굳은 표정으로 일관하며 무례한 태도를 보였다. 심지어 사진 촬영을 위해 팔짱을 끼려는 서현의 손을 뿌리치는 장면은 현장의 모든 이를 경악하게 했다. 그의 행동으로 인해 서현은 제작 발표회 내내 눈물을 참아야 했다는 후문이 전해지며 대중의 분노를 샀다. 당시에는 시한부 역할에 과몰입한 탓 혹은 건강상의 문제로 알려졌지만 삼 년 뒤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다. 연예매체 디스패치는 그의 모든 행동이 당시 연인이었던 배우 서예지의 조종 때문이었다고 폭로했다. 서예지는 스킨십 다 빼라, 로맨스 없게 잘 수정하고 딱딱하게 해라 등의 메시지를 보내며 김정현을 가스라이팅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사건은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한 김정현의 미성숙한 태도는 물론 연인을 조종해 동료 배우와 제작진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힌 서예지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다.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자행된 비상식적인 행동과 프로답지 못한 태도는 두 배우 모두에게 회복하기 힘든 상처와 함께 가스라이팅 커플이라는 불명예를 남겼다.